자식이 이미 이혼을 한번 했는데 이후에 또 결혼할 수 있는가? 이제 어머니가 또 물어봤겠죠. 아버지나 이제 부모님이 물어봤겠죠. 아들을 점한다면 경은 아들이고 정은 아들의 재혼 대상자이다. 재혼할 여자고, 만일 경정이 상생비하이면 재혼한다. 딸의 재혼을 물어본다면 을은 딸이고 병은 딸의 재혼할 남자이다. 을병궁이 상생비하이면 재혼한다. 어, 경아들, 을딸이 도화지에 있거나 을경하에 천간이 도화지에 있으면 재혼한다. 그래서 시간이 도화지에 있거나 천간하에 천간이 도화지에 있으면 재혼한다. 그러니까 시간과 상합천간이 도화지에 있거나 상합천간하에 천간이 도화지에 있으면 재혼한다. 요새는 그 도화지보다 왕하면 무조건 재혼해요. 왜? 왕하면 능력이 있으니까. 어, 자식의 연명이 도화지에 있거나 연명하에 천간이 도화지에 있으면 재혼한다. 요새는 거의 다 재혼을 하죠. 도화지가 없더라도. 만약 시간이 두문, 사문과 동궁이면 자식은 잠시 재혼하지 못한다. 만약 시간이 상문과 동궁이면 배우자와의 선택은 까다롭다. 이 상문이, 그 상문을 얘기했나요? 상문을 얘기하면 상문이 여기 좀 까다로워요. 어, 시간이 쇠지에 있고 구천과 동궁이면 재혼자 선택에서 본분에 지나치는 선택을 하게 된다. 여기 시간이 쇠지인데 구척이 있으니까 안 되는 큰 것만 바라보는 거죠. 구천은 예를 들어서 거기 구성이 쇠지에 있으면 상기육이죠. 쇠지에 있으면 어, 뜬구름만 잡아요. 그러니까 이루지 못할 큰 것만 바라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본분에 지나치는 선택을 한다. 또 상문은 어, 딸이 재혼했는데 결혼, 이혼했는데 재혼하게 되는가? 딸을 이제 물어봤네요. 어, 신은 어머니이고 갑일궁에 있어요. 어, 을은 딸인데 칠궁에 있고요. 그래서 병은 재혼한 날은 남자인데 팔궁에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겠죠. 예. 시간임은 딸인데 육궁에 있고 인가 상합 천간 정화는 재혼한 남자인데 곤이궁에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상생으로 하죠. 그래서 을병 분석은 을화 임수는 도화지에 있고 병화 계수도 도화지에 있으며 어, 병궁생 을궁이니 딸은 재혼하게 된다. 어, 시간과 상합천간 분석인데 정인 분석인데 정화신 역시 도화지에 있다. 상합천간 정은 본신이 도화지에 있다. 그래서 정이궁이 건육궁 임을 생하니 여전히 재혼할 수 있다는 뜻이다. 이상의 판단에서 딸은 재혼하게 된다. 이렇게. 응기 분석은 우선 일간 시간을 분석하는데 양둥국이니까 양둥상국이거든요. 삼월 십팔일 일간시는 어, 강궁 내판에 있고 시간 임은 건육궁의 외판에 있다. 그러니까 내외판에 이렇게 갈라진 거죠. 여기가 하지고 이렇게 이렇게 동지니까 여기 내판 외판으로 갈라져 있어요. 일간 시간이 일내 일, 일외에 있으니 재혼할 시기는 멀어진다. 육각, 육합 혼인관계궁 분석. 육간과 혼인할 배우자 모두 병기는 모두 감팔궁에 있다. 예, 갑신, 그러니까 갑신 순의 오미공망이니 예, 구궁과 이궁이 공망이다. 그래서 이천구 년 기축년, 이천십일 년 경인년에 어, 간, 직, 간인 강궁이 본이궁을 충하면 본이궁이 해공되어 본이궁 정기가 발동하여 발동하고 육궁을 생하는 동시에 정임합을 이루게 된다. 여기 이제 오미가 이렇게 공망인데 이 시기에 자축년이 오면 이게 해공을 한다는 거죠. 강궁이 당령하여 왕하니 어, 공궁의 집안 병과 병신합을 이룬다. 그래서 그 시기에 가면 딸이, 딸이 재혼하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해놨는데요. 어, 여기 상문이 여기서 이렇게 생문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싹이 난 게 상문이에요. 그러니까 요 밑에는 갑목이고 여기는 을목이 되죠. 근데 이제 여기 싹이 나오면서 이제 병화, 병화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을목이 병화를 보면 어, 불평불만을 많이 해요. 어, 더우면 덥다. 추우면 춥다. 바람 불면 바람 분다. 어, 날씨가 따뜻하면 따뜻하다. 이게 저기 을목이 병화를 보면 좀 이렇게 어, 불평불만하고 지랄을 많이 해요, 얘가. 그러니까 그게 따져요. 을목이 병화를 보면. 사사건건 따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따진다 이 얘기, 요, 요게, 이, 이게 있어서 이게 상문이에요. 또 따지는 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솟았을 때 이게 막 솟고 나오면 얼음물이나 뭐 이런 자수 있잖아요. 얼음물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게 싹이 올라오는 거를 이렇게 꺾어버려요. 그 싹이 막 올라오는데 찬물을 갖다 얼음물 갖다 휙 찌트려 버리면 싹이 올라오다가 확 꺾여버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묘형도 일어나는 거예요. 자묘형. 그래서 상처를 많이 입어요. 그래서 여기 상문이거든요. 자묘형은 여기서 나는 거예요. 자하고 묘는 여기 묘가 이렇게 있죠. 갑자무 장군할 때 이제 무토가 있으면 갑자무 해가지고 자묘형이 난다. 그래서 이게 올라오는 싹을 꺾어 놓은 거거든요. 그게 형이에요. 자묘형. 근데 뭐 그러면 그 자묘형이 일어나는 시기는 여기거든요. 삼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그런데 뭐 여름에도 자매형이 있다 그러고 겨울에도 자매형이 있다 그러고 막 그 그래버린 이 가을에도 있다 그러고 막 그런데 그런 그러면 그게 안 맞는 거거든요. 가을에 싹이 안 나는데 무슨 자매형이 있겠어요. 봄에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봄에만 이렇게 요 시기에 일어난다. 그래서 어, 이 올라오는 싹이 꺾인다. 또는 불평불만이 많다. 그래서 이게 상문을 내용을 보면 불평불만이 많아. 많다 이 뜻이 나와 있어요. 그게 병화를 보고 을목이. 왜냐 그러면은 이게 을목이 이백칠십육 개가 되잖아요. 이게 기둥에서 싹이 나오는 게 이렇게.
그러니까 나, 병화 보고 나보고 나한테만 비춰줘. 왜 얘네들 비춰주고 그래. 나한테만 비춰줘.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투덜거리는 거거든요. 싸우고 다투고 막 그래요. 이 병화가 나한테만 비춰줘. 막 그러니까 서로가 햇빛을 보려고 막 싸우고 다투고 그래요. 그래서 이때 인간관계에 예, 좀 이렇게 이게 잘못되면 인간관계에 왼수지고 막 그러죠. 이때. 왜냐하면 이거 다수라서 인간관계거든요. 그래서 을목과 을목이 이제 천간에 두 개가 있으면 얽히고 설켜서 싸움이 일어나죠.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병화를 보고 이렇게 하면서 가족이, 가족이라는 단체가 형성이 되고 또 여기서 이제 꽃이 피고 열매 맺고 막 그러니까 자식이라는 것도 나오고 막 이래서 단체가 이렇게 형성이 돼요. 가정도 이루어지고 그래서 군락을 이루죠. 그래서 부모님이 날 놓고 옆에 보니까 형제도 생기고 또 형제들도 결혼해서 자식을 놓고 나도 결혼해서 자식을 놓고 이런 게 막 형성이 되는 게 요걸 만들어주는 게 계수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오화에 와서 계수가 이제 증발되기 시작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여기 있던 나무 잎사귀에 갔던 계수가 땅 밑으로 내려오죠. 땅 밑으로 내려와서 단풍이 들고 열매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요. 형제도 죽고 배우자도 죽고 부모도 다 돌아가시고 그러다 보니까 계수는 다수를 얘기하는데 계수가 없어지면 혼자를 얘기해요. 혼자. 혼자 쓸쓸하고 외로운 걸 얘기하죠. 그 시기는 이때다. 죽을 때가 된 거죠. 이때는. <laughs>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상문이라는 게 싹이 올라왔을 때 얘기예요. 그래서 요구사항이 많아요. 상문을 가지고 연애를 있다. 애인하고 다니면서 외제 백 사달라, 뭐, 뭐 사달라. 요구사항이 많아요. 어, 결혼할 때 키 세 개 가져와라. 이런 요구사항들이 좀 많죠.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많이 얘기가 돼요. 돈으로 많이 얘기하는 그런 사항이죠.